kitory.
아, 뭘 접어요. 자, 원래 처음 해본 사람이 용감하다 그러죠? 자, 그래서 저는 연보라랑 핫핑크 두 가지로 해볼 건데, 자,
이렇게 진한 색깔로 오지만.
어, 내 맘이에요. 자, 어떤 걸로, 어떤 걸로 먼저 해줄까요?
음, 어차피 두 개 다 바탕으로 깔 거 아니에요?
응.
그러면은 저는 상관없어요.
자, 그러면 나는 핫핑크 먼저.
아니에요! 연보라 먼저 해주세요.
아, 연보라 먼저예요?
연보라가 무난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알았어요. 연보라 먼저 할게요. 자, 연보라 먼저 해서, 자, 맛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제가 예언을 해본 곰쌤은 이걸 하고 틱톡을 찍으실 것 같아요.
어, 어떻게 알았어요? 와우.
저야 뭐.
어, 근데 색깔이 되게 예쁜 것 같은데?
곰쌤 여기 좀 닦고 하라니까요.
꼭 닦아야 돼요?
안 그러면은요, 여러분 매니큐어 팁! 자, 이렇게 닦고 안 하면 여기 뭉쳐서 이렇게 너무 많아요. Many, many, very many, very much인가 very many.
그래요?
어쨌든.
Very much.
아, 곰쌤 끝까지 다 했어요. 옆으로 삐져나간 것 같은데.
어, 나 이거 되게 처음이라서
곰쌤 근데 손도 끝까지 봐요? 아, 옆으로 삐져나왔어. <laughs> 여기 끝에 비었어요.
치우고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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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는데?
뒤집으면 되잖아.
어, 아, 바본가 봐.
<laughs> 됐다. 자, 이제 어떻게 하실 거죠?
여기서 핑크를 한번 넣어볼까?
아이고. 블랙이요? 곰쌤 보여요?
안 보여요.
그거 안 붙는다니까요. 어? <laughs>
이런 머리가 있죠. 잔머리가.
이렇게 하나 붙었어요.
좋아요. 아직 더 있어요.
근데 제가 환공포증이 있어서 이렇게 동글동글하고 해서 못 보는데 도대체 이건 무슨 생각을 하시고 붙이는 거예요? 근데?
이거요?
어떻게 만드시려고? 와, 이렇게 세로로 두 개 붙이는 사람은 태어나서 처음 본 것 같아요.
<laughs> 얘기했잖아요. 내 멋대로라고. <laughs>
뭐지 이게?
내 멋대로.
도대체 이건 알 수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자, 이제 엄지손가락에.
누나 괜찮을까요?
네, 괜찮을 거예요. 자, 이제는 아무 얘기하지 마요. 이제 내 멋대로 할 거예요. 엄지손가락은 크니까.
엄, 아니 저 여기 할 건데요.
어, 거기 할 거예요? 진짜로? 후회 안 해요?
네, 네, 네.
진짜 후회 안 하죠? 그래요. 거기 근데 향이 그냥 한번 맡아봤어요.
아, 냄새는 왜 맡아요? <laughs> 무슨, 무슨 냄새나요?
맡아봐야 될 것 같아서. 이상한 냄새 나요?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 화학? 화학?
음, 알코올 같은 냄새가 나는데?
언제 술 마셔봤구나.
이 나이 때는 마시긴 하죠. 근데 많이 마시진 않아요.
언제 제일 많이 마셔봤어요?
제일 많이 마셔본 거?
헤어졌을 때?
아니, 나 헤어졌다고 해서 술 그렇게 많이 마신 타입은 아니에요.
곰쌤 근데 차였어요? 아니면 찼어요?
음, 노코멘트 할게요. 음, 이건 너무 지극히 개인적인 거라서. 어머, 언니 손톱이 너무 예쁘다.
그죠? 제 손톱이 좀 한예쁨해요.
어머, 언니 손톱 관리를 너무 잘했다.
이래서, 이래서 어, 제 별명이 손톱 예쁨이에요. 손 예쁨, 손 예쁨.
아, 손 예쁨이에요? 음, 언니 어디 가서 그런 얘기 함부로 막 하고 다니지 마요. 언니 그랬다가 큰일 나요.
근데 손 예쁨 씨가 이런 곰손 네일 아트 샵.
음, 요즘, 요즘 핫한, 핫하다는 곰천, 곰, 곰 네일 아트 몰라요?
근데 곰 네일 아트 핫한 게 이런 거예요?
네, 요즘 이게 곰 스타일이라고, 네, 되게 핫해요, 언니.
근데 두 손가락 됐어요, 여러분.
자, 곰쌤의 단추 스타일입니다.
와.
자, 곰쌤 단추 스타일. 와,
처음 보는 건데요, 단추 스타일.
나만 할 수 있는 거지 뭐.
저도 할 수 있거든요. 제가 해보도록 할 거예요. 제가 할 거는 지금부터 두 손가락을 주세요.
어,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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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손을 훅 잡아가지고 가는 거 보니까
눈에, 눈에 띄네, 눈에 띄 네일 크리스마스.
눈에 띄 네일 크리스마스?
진짜? 아니야, 근데 종이가 이게 무슨 손톱이 이렇게 클 줄, 이렇게까지 클 줄은 몰랐는데요.
아, 그래요?
잘 아, 곰쌤 손톱 얼마나 긴 거예요, 대체?
나 손톱 되게 짧은 편인데? 그냥, 그냥, 그냥 손이, 손이 두꺼운, 두꺼운 거죠?
가로가, 가로가 길어요. 아니에요, 가로가 길어요, 곰쌤.
가로가 길다고요? 두꺼운 게 아니라?
네, 가로. 요렇게.
가로가 길다는 말은 처음 들어봤네. 두꺼운 게 아니고.
저한테 처음 들어봤죠? 역시 저는 first, first woman.
드디어 시작됐습니다. 어, 시작부터 노란색으로 아주 그냥, 음.
어머, 언니 손이 되게 곰 같다.
오, 언니 내가 곰인 거 어떻게 알고? 음.
참 이런 거 잘 난다, 그치? <laughs>
<laughs> 이건 유나와 곰쌤만이 할 수 있는.
그치?
우석이, 우석이도 가능할걸요?
우석이? 아니야, 우석이는 음, 음, 우석이는 너무 과해.
우석이 너무 엄마! 이럴 것 같죠? <laughs>
갑자기 괜히 불안해지네.
초록색 이렇게 일단 대충 칠해놓고요.
대충 칠하는 게 어딨어?
<laughs> 아, 이,
<laughs> 예쁘게 해달란 말이야, 이왕에 할 거면.
이따 할 거라니까요? 자, 머리카락 빠이.
자, 종이를 뭔가 붙이는데 뭘 할지 모르겠네.
네, 이게 원래 전문 종이가 있는데
아, 전문 종이가, 전, 전문 종이를 갖고 와요.
전문 종이가 없어서 <laughs> 왜, 왜 가요?
에이, 유나 손에 붙이기.
<laughs> 아, 자꾸 울잖아요. 움직이지 마요. 근데 이게 망할 수도 있고.
내가 보기에 백 퍼센트 망할 것 같은데.
망했나?
망했어요! 시원하게 망했어요!
아, 그러면은 <laughs> 일단 이렇게 냅두고.
야, 야. <laughs> 어, 환장하겠네.
아, 잠깐만, 이 손에서 거꾸로 붙었다. 잠깐만, 이제 초록색으로 우선 완성시켜줄 거예요. 이제 대충 말고 <laughs> 제대로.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
유나를 믿었던 내 잘못이었어.
아니에요.
유나와 같이 이거 매니큐어를 하지 말걸.
누구랑 해요, 그러면?
어? 다른 사람 많이 있으니까. 여기에 있는 키즈 모델은 많아요, 유나야.
근데 제가, 근데 제가 이렇게 망칠 수 있는 게 그나마 곰쌤이라서 <laughs> 다행이에요.
아, 나라서 망칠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
다른 사람이면 되게 부담스러웠을 것 같은데 곰쌤이니까 그냥 편하게 망칠 수 있어서. 죄송합니다. <laughs> 안 돼.
두고 봅시다. 다음 유나 우석 촬영 때 봅시다.
아까도, 아까도 그렇게 말했어요.
<laughs>
응, 알록달록 해줄 거예요.
알록달록.
알록달록.
지금 밑에 있는 칸을 다 열었어요. 지금 유나가.
아, 네, 위에도 열 거예요.
아, 설마 이걸 다 하려고요?
네, 당연하죠.
하, 유나를 믿어도 되려나? 유나의 망한 스타일. 자, 얼마나 망한지 한번 봅시다. 오, 야, 근데 큐빅 되게 이쁘게 잘 박았다.
그쵸?
다 끝난 거죠?
아니요?
몇 개 남았어요?
저요? 아주 많. 여기 하나를 다 채우고 이것까지 남았어요.
야, 이거 오늘 안에 끝나려나? 야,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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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까지 넘어가는 거 아니지?
에이, 심했다. 이렇게, 이렇게 넘어가는 거 심했다. 와, 진짜.
곰쌤, 고이였어요. 고기였어요, 고기.
내가 고기였다고?
<laughs> 곰고기. 근데 곰탕에 곰이 들어가잖아요.
곰탕에 곰이 왜 들어가요?
그냥 해본 말이에요. 음, 됐다! 음, 이쁜데요?
괜찮아요?
그래도 쌤, 아, 여러분 이건 너무 평범하다. 이게 뭡니까 이게. 이게 훨씬 예쁘죠? 반짝반짝. 이거는 그냥 평범하고 이건 돈 많아 보이는 <laughs> 스타일.
왜요? 아, 그러긴 해요. 어, 돈 많아 보이긴 하겠죠?
아!
음, 자, 그러면은 뭐 어떻게 뭐 저희가 해봤으니까, 자, 누가, 누가 잘했는지, 자, 여러분들이,
누가, 누가 더 예쁘게 칠했는지. 이게 유나고 이게 곰쌤이에요.
네, 여러분들이 평가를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어, 손가락 펴요. 왜, 왜 숨겨요? 본인 손가락이 유나 손가락이에요. 내 손가락이 아니고 유나 손가락이에요. 네, 한번.
아니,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에 비해서 이게 너무 이상한 것 같아서요. <laughs>
아, 아, 뭐 그렇다라고 하고요. 네, 하여튼 이렇게 저희가
아, 이거 빨리 엄마 보여주고 싶다.
네, 엠비베베, 예, 여기서 나왔던 엠비베베, 네, 엠비베베에서 나왔던 이렇게 매니큐어들을 가지고 한번 칠해봤습니다.
애비베베인데요? 엠비베, 엠비베베.
네, 유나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잘 칠해줬어요. 이렇게, 예, 예, 유나가 이렇게 잘 칠해줬는데, 네, 하여튼 오늘 좀 재밌는 시간이고, 아, 그만해요.
이렇게 곰쌤이 못 칠해줬어요.
이제 엔딩하고 있잖아요.
긁고 싶어요.
아, <laughs> 자꾸 나 괴롭히는 게 재밌나봐.
<laughs>
하여튼, 예, 오늘 좀 재밌는 시간이었고요. 오늘 소감이 어땠어요? 예, 소감이, 소감이 이렇대요. 네, 여러분들. 나 이거 무서워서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아, 하지 마요. 네, 여러분들 하여튼, 자, 여러분들 앞으로 키, 키토리, 그 다음에 얌토리 많이 사랑해주시고, 아, 그만해요.
한 번만 해보면 안 돼요?
아, 안 돼요.
아, 네.
엔딩하고 있잖아요. 네, 키토리, 얌토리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자, 오늘 나왔던 유나, 무서, 어, 유나, 유나 우석이, 예, 그 채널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여러분들 그러면 다음번에 만나요. 안녕.
안녕.
우!
이것만 투표하세요. 안녕.
kitory.